그런데 수분양자 입장에서는 분양계약서에 분명 해제할 수 있다고 규정이 돼 있는데 법원이 추가로 위반의 중대성 같은 조건을 임의로 붙여서 계약 해제를 막는 그런 답답한 상황이었던 것이거든요. 저는 예전부터 이 규정에 대한 문제점을 계속해서 법원에 끊임없이 문제점 지적을 해왔었어요. 아니, 계약서에 명확하게 명시된 수분양자들에게 몇 개 안 되는 유리한 조항이거든요. 분양자 측이 투명하고 공정한 절차에 따라서 시행을 하도록 이렇게 건분법까지 만들어 뒀는데, 규정까지 되어 있는데 법원이 아무런 이유 없이 임의로 법정 해제 사유이다 라고 하면서 보면서 중대한 경우에만 해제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한 건 근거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이거 부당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따지면 수분양자가 구제받기가 매우 힘들어지거든요. 즉 건분법에서 정한 해제 사유는 어디까지나 약정 해제 사유다. 약정 해제 사유라면 그런 중대한 요건 따질 필요 없이 해당 사유가 발생하기만 한다면 분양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저희 로윈에서 이 법원에 계속해서 이런 주장을 해왔었거든요. 일부 법원은 또 이런 주장을 받아들여서 승소 판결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급심 판단이 엇갈려서 실무에 혼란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일 대법원 판결에서 이런 논란을 교통정리해 준 것입니다. 핵심은 건분법에서 정한 분양계약 해제 사유는 약정 해제 사유고, 그래서 그 사유가 발생하면 분양계약의 목적 달성 가능 여부를 따지지 않고도 계약 해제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대법원은 이것이 당초 법령이 의도한 취지다, 계약서 문구도 그런 약정으로 봐야 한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